뭔가 너무 어두워요. 예, 이게 어두운 게 그건 것 같아. 오비 캐누? 아니, 오비 캐누. 티아, 우다. 뭐야? 잠깐만. 잠깐만요. 아들 안 크니? 아니! 잠깐. 아들 안 크니? 잠깐만. 잠깐만요. 이건 아니잖아! 아툴 아크니. 아니, 나 지금 불마법도 못 쓰고 있는데. 아들 안 크니? 아니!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아니! 아, 빡쳤잖아! 아툴 아크니. 아니, 야, 잠깐만. 아툴 아크니. 스탑! 들어보자, 다시.
Atul Agni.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잠깐만! 쪼꼬님 안녕하세요. 이거 게임님 안녕하세요. 예능일걸요? 프레님이 하고 있으니. 뭐! 공포 아니요. 달이다. 우와! 아, 저 불빛 또 죽여야 돼? 아툴 아크니. 야! 나와라. 참깨. 참깨. 아툴 아크니. 아이씨! 아들 안 크니? 야, 다른 BJ들은 이거 다 나오면서 내 건 왜 안 나오냐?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됐다! 아툴 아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우단오템 말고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들 앙크니? 뭐야! <laughs> 딸들이 슬프다, 그쵸? 망할.
Atul Agni.
아들 앙크니. 아니, 아들 앙크니. 아들 앙크니. 야! 아들아! 왕상큼님 안녕하세요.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니, 이거 말고. 아들 암니. 되네. 아들 암니. 아들 암니. 아틀 앙크니. 야.
Atul Akni.
아툴 앙크니.
Atul Akni. Uda Notem.
우다 노템. Explode during burning and 이건데 이게
Atul Akni. Atul Akni.
아툴 아크니.
Atul Akni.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 아툴 아크니. 하, 진짜 울고 싶다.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 야, 야! 액토루메랑 어떻게 같아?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이거 못하면 큰일인데. 아툴 아크니. 아툴, 아툴 아크니. 야, 야, 야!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이씨. 아툴 아크니. 된장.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 <laughs> 아툴 아크니. 이거 너 우다 노템이고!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야이씨. 아들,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 야, 야!
Atul Akni.
아툴, 아툴 아크니. 야! 아툴, 아툴 아크니. 시, 시.
Atul Akni.
이거 못하면 큰일.
Atul Akni. Atul Akni.
아툴 아크니. 야, 아툴 아크니. <laughs> 야, 액토 루메! 이걸 어떻게 갔냐고! 아툴 아크니. 야, 야, 야. 아툴 아크니. <laughs> BJ가 미쳐가고 있죠? 여러분. 아툴 아크니. 오케이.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이거 근데 이거 못하면 큰일 나요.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 우다노템 말고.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 뭐가 다른디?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
Atul Akni.
아툴 아크니. 된장씨. 아툴 아크니. 야, 작작 울어라이. 주둥이 막는다이. 아툴 아크니. 아들 안 크니? 어? 아들 안 크니? 어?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어? 우다 노템. 우다 노템. 우다 노템. 야이씨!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네, 잘못했어. 아들 잘 컸어. 아들 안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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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아툴 아크니. 아닌데. 아툴 아크니? 아닌데. <laughs> 못 커서 죄송해요. 아니야. 아툴 아크니. 아, 된장씨.
Atul Akni.
아툴 아크니. 아들 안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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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지 말고. 아툴 안 크니? 아, 이거 아니요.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 그거 발음이랑 그렇게 크게 상관없어요. 다른 분들 거 보시면 아들 안 크니도 돼요. 아들 안 크니? 아들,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야, 이 된장!
신기하죠? 여러분, 된장에 이게 나왔어. <laughs> 야, 이 된장! <laughs> 아들, 안 크니? 근데 이거 감정 넣으면 다 안 돼요. 아들 안 크니? 야, 이 된장! 무슨 또 마법이 나갔죠? 마이크 인식 문제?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야, 야, 야. 아툴, 아크니. 근데 이게 안 되면 여길 못 깨. 연습하고 가야 돼, 이거. 아들, 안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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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 우다, 노템. 우다, 우다, 노템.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야! 좀 크라고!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빛기둥 세우지 말고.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laughs> 엄마, 무서워. 내가 할게 뭐야. 아들, 안 크니? 우다, 우다, 노템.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전국의 아들들을 대표해서 죄송합니다. 녹음해선 못해요. 그럼 또 재미없죠? 아들, 안 크니? 아, 근데 진짜 더럽게 안 먹는다. 내가 뭐, 이게 잘못됐어요? 이게 억양이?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이씨. 이런 시베리아. 크게 해주시고 말씀 좀 해주세요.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니, 오비캐노 말고.
Atul Agni.
아틀, 아크니. 야이씨. 아툴. 마이크 인식 문제예요? 이거 어떻게 인식을 해? 아들, 안 크니? 야스! 야, 야! 이거 먹고 가야 돼.
우다 노템. 아툴 아크니. 아, 아툴 앙크니? 니는 올려야겠다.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우다 노템. 우다 노템. 우다 노템. 하, 나 마이크요? CM 5010 프로요.
Uda no tem.
우다 노템. 우다 노템. 아툴 앙크니? 오케이! 아툴 앙크니? 아들 앙크니? 아니. 아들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야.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죽여버려. 아툴 앙크니? 우다 노템. 아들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야, 잘 크다 왜 이래? 아들 앙크니 자괴감 들고 외로워. <laughs> 괴로워. 아툴 앙크니? 이거 우다 노템으로 되네. 아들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아툴 앙크니? 야이씨. 두 번 중에 한 번은 되는구나. 그냥 가보자. 앞으로 왜 안 가? 티아 우다보다 더 힘드네. 티아 우다. 에이? 잠깐만요. 난 분명 아들 안 크니 했는데. 아들 안 크니? 여러분 봤죠? 난 분명 우다 노템. 아들 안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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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툴 안 크니? 야이씨, 우다 노템. 우다 노템. 틀렸어. 이 게임을 <laughs> 망했어.
디알 우다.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오케이. 아툴 하나 하나. 오 쉣. 아툴 아크니. 아씨. 아파 아파 아파. 아툴 아크니? 아이씨. 아, 안돼. 아툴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안돼! 우다 노템! 우다 노템. 우다. 저기 발음이랑 크게 크게 상관이 없어요. 진짜로. 진심으로. 아까 봤잖아. 된장 했는데도 나가고. 아툴 안 크니? 아들아, 빛에 기둥을 세우지 말아라.
Atul Akni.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겜겜님 안녕하세요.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야이씨 된장! 지망생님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는 빛이 되고 싶습니다. 하지마. 이래서 아들 죽어라 키워나봐야. 아, 이거 마이크로 인식되는 그거 하더라고요. 아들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뭐가 달랐는데 저건 터진 거지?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뭐요? 실전! 인생은 실전이다잉. 디야 우다. 디야 우다. 아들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하, 아툴 안 크니? 오케이. 이렇게 폭발하면 되겠지 뭐. 어우 쉣! 우다 노 아니야. 우다 노템. 어 쉣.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야이씨! 인생은 실전이야! 아들 안 크니? 야! 좀 크라고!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하, 죽여버려. 아틀 안 크니? 아들 척추를 혁명적으로 접어버리고 싶다. 없는 아들 찾게 생겼어. 아툴 안 크니? Oh shit. 아툴 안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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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 노템. 우다 노템. 열 야스. 디알 우다. 아툴 안 크니? 야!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야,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이, 크라고 왜 할래? <laughs> 훈련은 전투훈련인데 안 돼. 탁스님 안녕하세요. 아툴 안 크니? 아들 크라고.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이, 터치지 말고. 아, 왜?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야, 이씨. 아툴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니, 화내지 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 이거 주문 느리게 외워야 돼. 아툴 안 크니? 아이씨, 아니네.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잘못했어. 작작 좀 터져. 아툴 안 크니? 다시 한번만 듣자.
Atul Akni.
아툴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야이씨. 아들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laughs> 누가 프레디인 줄. 아들 안 크니가 잘 먹히지. 아들 안 크니?
<laughs> 아툴 안 크니? 에이씨. 아들 안 크니? 야, 폭발하지 마! 잘못했어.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 오비캐노 말고. 엑토, 루메. 여러분, 견수마법사 해라 뭐, 그죠? 아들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씨, 왜 바로바로 터져? 아툴 안 크니? 안 돼요. 니를 여기 클리어하면 다행이지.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이씨.
Atul Agni.
아툴 안 크니? 자꾸 뭐?
Atul Agni.
현실에서 마법사 되기 쉽다고? 아툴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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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크니? 된장 씨. 아툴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툴 안 크니? 남의 이지 <laughs> 마법이 잘 나가지. 아툴 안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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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들만 찾다 끝날 수도 있겠네요. 아툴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 아니, 미안해. 자꾸 아들 안 크냐고 물어보면 터지잖아. 아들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들 찾아 단말 내죠. 빛이요! 안 되네. 빛이요! 안 되네. 아들 안 크니? 아툴 안 크니? 아, 이거 못하면 못 들어가. 아툴 안 크니? 여긴 왜 잘 돼? 아툴 안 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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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다, 노템. 우다, 노템. 아, 쉣. 우다, 노템. 아이씨. 우다, 노템. 우다, 노템. 야, 우다, 노템도 왜 안 돼? 아, 아파. 우다, 노템. 아들 안 크니? 아, 출근님 안녕하세요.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한 거예요. 아들 좀 크자잉. 어? 빛의 기둥만 꼿꼿이 세우지 말고. 아들 안 크니? 터트리지도 못했어. 아들 안 크니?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아툴 아툴 아크니? 일생은 실전이다. 우다 노템. 아, DR 우다. TR 우다잖아. DR 우다. 어, 쉣. 아툴 아크니? 어, 쉣! 아툴 아크니? 아들 아크니? 와, 쉣! 아들 안 크니? 아툴 아크니? 어, 쉣! 됐다. 야, 근데 그럼 뭐해? 죽기 직전이야. 아툴 아크니? 아씨. 아툴 아크니? 움직이는 도중은 또 안 돼! 움직이는 도중에 안 되나봐. DR 우다. 이제 TR 우다 겁나 잘하죠. 아툴 아크니. 아툴 아크니. 오케이! 아툴 아크니. 어, 하나 죽었어. 아닌가? 야, 몇 대를 맞춰야 돼! 아툴 아크니. 아! 죽었네. 근데 한 대 맞췄어요. 네, 사러 갔다 와요.